대낮이고요. 서울 한복판입니다. 바로 제가 저 현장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영등포구인데요. 대낮에 한 남성이 흉기로 저렇게 경찰을 위협합니다. 그리고 경찰이 저렇게 그만해, 흉기 버려 라고 했는데 말을 듣지 않고 저렇게 옆에 분명히 행인들도 지나갈 텐데 정말 위험천만한 일촉즉발 상황이 벌어졌고 아예 저렇게 사람들이 있는 대중시설로까지 들어갔어요. 결국 붙잡혀 나왔고 경찰이 체포를 했는데 허주연 변호사님, 불가피하게 테이저건으로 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치 과정에서 저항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이저건을 사용했지만 이마저도 불발이 돼서 그다음에 이제 매뉴얼대로 테이저건하고 경고하고 공포탄 쏘고 안 되면 실탄까지 쏘도록 되어 있는데 공포탄 쏜 것뿐만 아니라 실탄까지 결국에는 쏘는 그런 위험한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실탄을 몸에다가 발사를 한 것은 아니고요. 사실상 허공으로 사격을 함으로써 위협을 주는 용도로 사용을 했다라고 하는데 실탄 사격으로 다친 사람은 없고 주변 상가 유리가 파손되는 등 일부 물적 피해만 발생한 상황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사람 난민 비자를 소지하고 있는 러시아인이잖아요. 음주 상태였다고 하지만 지금 이렇게 공공의 안전을 위협하는 범죄를 저지른 상황인데 난민 같은 경우에는 함부로 우리나라에서 범죄를 저지른다고 하더라도 유엔 협약에 따라서 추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잠시만요, 허주연 변호사님. 그러면 영상을 한번 다시 볼 수밖에 없는 게 테이저건이 불발되고 실탄을 쏴서 결국 체포했다. 왜냐하면 행인뿐만 아니라 경찰도 위협했기 때문에. 그럼 만약에 상상과 관측을 하자면 저 러시아인도 내가 난민이고 나를 제대로 제압할 수 없을 거라는 믿음하에 술이 취한 와중에도 저런 행동을 저질렀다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의 내심의 의사까지는 볼 수 없지만 난민들 중에 일부 그런 것들을 악용하는 사람이 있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는 것이 2025년, 그러니까 올해 8월에 광주지법에서 어떤 판결이 있었냐면요.
예.
예멘 출신의 난민인 자격을 가진 사람이 지하철 안에서 성범죄를 저질러서 벌금형을 처벌받고 이제 강제 추방 처분을 받았는데 법원에서 이 강제 추방 처분을 취소를 했습니다.
아하.
벌금형 정도로는 본국에 돌아가면 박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공공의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한 중대한 범죄로서 추방 사유에 해당하는 것까지는 볼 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 건데요. 물론 난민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국가 안보라든가 공공질서를 저해하는 심각하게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면 추방 사유가 되기는 하지만 이 중대한 범죄라는 기준이 상당히 모호하거든요. 지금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도 경찰이 실탄을 쏴야 할 정도로 일촉즉발의 상황이었고 특수공무집행방해, 공공장소 흉기 소지, 특수협박 이런 여러 혐의가 적용이 됐지만 초범이고 실질적인 인명피해가 없었다라고 하면 실형이 선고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설령 실형이 선고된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중대한 범죄에 해당하는지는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인도적인 차원의 지원과 국민들의 안전에 대한 어떤 무게추를 좀 제대로 가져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
예.
특히 중대한 범죄랑 과연 어디까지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를 마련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어제 서울 영등포구 대낮에 발칵 뒤집혔습니다. 저 돌변한 러시아 난민 때문에요. 영상으로도 함께했습니다. 7위였습니다.